전포역 진주냉면, 진주냉면에서 소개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자, 진주냉면, 가야밀면. 자, 이렇게 지나가죠. 자, 골목에 냉면이 크게 보입니다. 자, 이렇게. 자, 진주냉면 시켰는데, 육전에다가 양념장 고기 주고, 자, 이렇게 맛을 보고 있습니다. 이게 비빔 12,000원 고기 주고, 자, 고기도 많죠. 자, 넣지 줍니다. 자, 냉육수, 온육수, 자, 김치, 네, 자, 맛을 볼게요. 네.